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사랑하는 온 교우들과 특별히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크신 일을 이루게 하시려고 소망 가운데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여 드리는 이 성탄의 예배를 주님 기뻐 받으시고 은혜와 은총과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어린이들이 엄마 아빠와 함께 한자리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어린이들에게 탄생하신 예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아가페 교회 어린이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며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이제 우리 함께 함께 다 일어나서 함께 찬양합니다. 어린이들 다 올라오세요. 이리 오세요. 다 앞에 옆에 쓰세요. 여기 쓰세요. 여기 쓰세요. 여기 다 쓰세요.